보디빌딩 하다 보면 무조건 유전자적인 걸 생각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런 생각들은 이 프로가 돼서도 하는 생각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셔라, 제대로. 특히나 선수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, 이 유전자적인 걸로 보디빌딩 경기 끝났을 거면 그냥 머리둘레, 쇄골 길이 이거 줄자로 재가지고 그냥 <laughs> 욕창 주면 돼요. <laughs> 그거 아니거든요. 정말 낙심하지 마시고 정말 열심히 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렇게 해왔고요. 그러니까 사실 유전자적인 거 생각하다 보면 저는 이제 그 생각의 끝이 긍정적인 끝날 때는 없는 것 같아요. 어, 난 여기서 끝인 걸까? 이런 생각으로밖에 안 끝나요. 유전자적인 거 생각하면. 유전자의 한계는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더 좋아질 수 있다. 물론 그 전보다 수행 능력이 잘 올라간다면. 보시는 분들도 뭔가를 열심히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같이 뭔가 열심히 해보고 싶은 그런 항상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. 어느 순간부터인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성적인 것일 수도 있고, 뭐 선천적으로 힘이 좋을 수도 있고, 그다음에 뭐 뼈가 얇아서 조인트가 얇을수록 유리하거든. 심미적으로 이제 발목이라든지 종아리 이런 뼈가 얇으면 훨씬 더 몸의 비율이 좋아 보이지. 뭐 그런 것도 있고, 다양하게 뭐 정신력 이런 것도 재능이지. 타고나야지. 멘탈도 타고났다고 하는 게 빛을 볼 수 있는 단계는 진짜 프로 세계에서 어, 그 전까지는 조금 재능이 없더라도 어느 정도 다른 것들로 커버가 된다 생각하는데, 프로 레벨 올라가면은 타고남들 놈, 난 놈들끼리 이제 만난 거잖아. 그러니까 타고난 놈들 사이에서 튀려고 하면 더 타고나야지.